우리는 뭐 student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으니까. 자, 학생을 만들어야지. create table. 자, 테이블 이름 student. 대소문자 구별 안 해요. 그냥 우리가 그냥 이해하기 쉽도록 그냥 S를 대문자로 쓴 거지. 아시다시피 대소문자 구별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괄호 열고 까먹지 말자 괄호 닫고. 자바처럼 중괄호 열었는데 중괄호 안 닫으면 안 되니까 반드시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자, 사실은요, 우리가 테이블을 만들 때쯤 되면 이미 모델링이 끝났어야 되는 거죠. 이알 다이어그램이 나왔어야 돼요. 이알 다이어그램이 나오고 난 후에 사실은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저희는 이알 다이어그램, 즉 모델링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알, 알고 있는 그냥 테이블을 만들자고요. 자, 먼저 학번 만들어야죠. 학번. 항상 column의 이름이 먼저 나온다는 것. column의 이름. 그리고 학번이 이공일팔 대시 아니 이공일구 다시 공공일이라고 한다면 이공일구 대시 공공일이에요. 그러면 얘가 대시가 들어가니까 문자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자리. 자, 고정자리 차 여덟 자리. 자, 지금은 뭐 null이냐 null이 아니냐 제약 조건 안 배웠기 때문에 다 통과. 자, 두 번째 이름을 넣어야 되죠. 자, 이름이라고 하자. 자, 요 이름은 가변 길이를 써도 되고 고정 길이를 써도 되는데 뭐 이름이 지가 길어봐야 스무 글자를 넘어가겠어요? 스무 글자면 한글로 얘기하면 삼으로 나누면 삼, 육이 십팔. 여섯 글자면 충분하겠죠. 충분하겠네. 이름이 중간에 공백 띈다 할지라도 여섯 글자로는 충분하니까 예, 바차도 스물. 자, 그 다음에 아, 요거만 일단 갈까요? 예, 뭐 하나씩 하나씩 붙여가기로 하고. 자, 일단 student는 학번과 이름이 있어야 돼. 그래서 만드시죠. 그러면 student가 잘 생성되었습니다. 네. 이 배경색이 크루이로 괜찮아요?
알차게 받으시.
얘는 고정 글자, 얘는 가변식
이거 이거 어제 제가 좀 만져달라고 했는데 저 저기 프로젝션
아,
스무 글자 이내에서 두 글자만 넘어도 두 글자 두 칸 줄어들고 얘는 무조건 여덟 글자.
좀 선명하게 보이면 굳이 블랙 아니어도 되지 않겠어요?
이십, 이십까지가 제한이고 그 안에서
그냥 계속 블랙으로 해요?
예.
화이트로 바꿔요?
바꿔보고 비교해볼래요.
화이트로?
화이트?
그때 뭐였지?
검은색.
아, 검은 색상. 아, 맞아. 전경색이 검은색, 배경색이 흰색.
오,
어.
괜찮아요? 응?
괜찮으면 그냥 하얀색을 쓰고. 네, 네. 그래서 자, 이게 이제 테이블이 잘 만들어졌습니다. Student 테이블. 자, 디디엘은 transaction 대상이 아니에요. 만들면 바로 만들어진다고요. 그래서 테이블에 가면 여기 student 테이블이 보이시죠? 이제 student 테이블. 자, student 테이블을 만들어 놓았으면 현재 값은 안 들어있기 때문에 다 null입니다. 그 다음서부터는 insert를 하면 되는 거죠. Insert. 자, 테이블 만들고 insert 할까요? 자, insert into 테이블명, 뭐 대소문자 구별 안 하니까. 네. 자, values. 그래서 학번이 뭐 이공일구 대시 공공일이고, 자, 항상 날짜와 문자는 홑따옴표로, 이름 한지민 뭐 이렇게. 그래서 자, 삽입이 됐고, 근데 이제 insert는 아시다시피 디엠엘이고 반드시 commit을 해야 되는 거죠. 네, 마지막에 디비에 반영할 때는 지금은 뭐 버퍼에만 반영이 된 거고, 그래서 학생이 한 명 들어갔다. 그렇죠. 네, 테이블을 만들 때 create table로 간단하게 테이블을 만드시면 되고요. 테이블을 만들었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테이블에는 반드시 제약 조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디폴트 제약 조건도 주셔야 되고 constraint라고 하는 다섯 개의 제약 조건을 주셔야 돼요. 뭐 PK, foreign key, FK, 아니 PK primary key, FK foreign key, not null NN 제약 조건, UK unique 제약 조건, 그다음에 CK 체크 제약 조건에서 총 다섯 개의 제약 조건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약 조건을 주셔야 완성이 되는데 그 제약 조건은 십 장에서 배우시게 되고 일단은 우리가 create table만 해봤습니다. 네. 자, 테이블을 만들고 난 후 이제 수정해야죠. 왜? 어? 까먹었다. 국어 안 만들었네. <laughs> 영어 안 만들었네. 수학 안 만들었네. 그러면 우리는 테이블을 수정해야 돼요. 그 테이블 수정이 이백십 페이지 alter입니다. Alter table. 자, 테이블의 구조를 바꿉니다. 테이블의 값을 바꾸는 게 아니라 테이블의 구조를 바꾸, 변경할 때 우리가 alter table을 하게 됩니다. 자, alter table을 해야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column을 추가하거나 반대로 column을 삭제하거나 아니면 데이터 타입을 변경하거나 또는 제약 조건을 변경할 때 우리는 alter table을 합니다.
자, 먼저 column 추가. 보니까 아하, 내가 국어, 영어, 수학을 안 넣었네. 국어, 영어, 수학 column을 넣어야죠. 예, column을 추가해야죠. 반대로 전산, 국어, 영어, 수학 전산을 넣었는데 이번엔 전산을 뺄 거예요. 그럼 전산을 빼야 되는 column 삭제 또 해야 되는 거죠. 먼저 column부터 볼까요? 자, column을 추가하거나 column을 삭제할 때 우리도 alter table을 쓴다. 자, column을 추가하면 원칙. column을 추가하면 무조건 마지막 column으로 들어갑니다. column을 추가하게 되면. 그러니까 내가 지금 국어를 넣을 건데 국어는 당연히 이름 뒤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영어를 먼저 넣었다고 쳐요. 학번, 이름, 영어를 넣고 국어를 영어 사이에 넣어야 돼. 안 돼요. 오라클은 안 돼요. 마리아디비나 마이에스큐엘은 되거든요. 마리아디비나 마이에스큐엘은 내가 원하는 위치에 column을 추가할 수 있는데 오라클은 못합니다. 못하는 게 아니라 일부러 안 하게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오라클의 입장에서는 대용량 데이터베이스를 처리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오라클은 테이블을 만들기 전에 모델링을 제대로 하라는 거예요. 제대로. 모델링을 제대로 한 다음에 column을 넣지 뭐 뚝딱뚝딱 만들다가 어? column 빼먹었는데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중간에 column을 집어넣으면 어떤 일이 생기죠? 지금 집어넣은 column부터는 이것이 적용되지만 그 이전의 레코드는 다 null이 된다고. 다 null이 된다고요. 그 null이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해요? 정규화의 대상이 돼요. 쪼개야 된다고요. 쪼개야 돼요. 아니, 우리가 뭐 정규화를 아직 안 배웠으니까 뭐 그러다 치고. 자, 예를 들면 내가 자동차 딜러인데 내가 관리하는 테이블에 차를 산 사람과 차를 안 산 사람을 같은 테이블에 때려 넣는 것은 안 좋은 방법이라고요. 왜요? 차를 안 산 사람은 차 이름, 뭐 차종 이런 건 다 null일 거 아니에요. 다 null. 다 null. 그럼 이게 뭐가 된다? 제일 정규화의 대상이 된다. 그러니까 null이 있으면 안 돼요. null을 없애려고 우리가 정규화를 하는데 내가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이제 한 학생 한 다섯 명 받았어요. 그러면 이 집어넣은 학생은 다 학번 이름, 학번 이름, 학번 이름, 학번 이름, 학번 이름 들어갔겠죠? 아차, 내가 국어 까먹었네? 국어라는 칼럼을 만들어 놓으면 이전 다섯 명 국어 다 null이라고요. 그래서 오라클은 column을 추가하고 변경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더더군다나 내가 원하는 위치에 column 추가하는 건 아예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래서 모델로 제대로 해라. 그래서 오라클은 아예 테이블을 새로 만들으라고 해요. column을 자꾸 추가하고 빼느니 column을 아예 테이블을 새로 만들으라고 해요. 지우고 새로 만들어라. 그다음 백업하고 새로 만들어서 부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카피해라고. 그래서 column 추가가 변경이 오라클은 참 어렵게 만들어놨어요. 뭐, 그 가급적이 하지 못하게 만들기 위해서. 자, 우리는 alter table을 쓰면서 칼럼을 추가할 거예요. add column입니다. Add column.
자, add 하시고서 여러분들이 추가하고 싶은 칼럼을 괄호 안에 쓰시면 됩니다. 네. 근데 어떻게 된다고요? 항상 제일 마지막 칼럼으로 들어간다고요. 그리고 백, 이백십일 페이지에 거기 두 번째 줄 항상 그 이전에 기존에 추가해 놓은 데이터가 존재한다면 다 null로 들어간다는 것. 네. 자, 국어를 추가해 볼까요? 자, 테이블을 잘 만들어 놓고 아차, 내가 국어를 안 넣었네. 자, 올, alter table. 자, 어떤 테이블? Student 테이블. 자, 뭐 하자? Add. 추가하자. 그래서 뭘 추가할 건데? 항상 칼럼 괄호 안에 넣어야 되니까 나는 코리아라고 하는 칼럼을 추가할 건데 얘는 넘버 몇 자리? 세 자리. 뭐 그래봐야 구백구십구 점까지. 구백구십구 점까지. 백 점 때문에 두 자리 안 되는 거죠? 백 때문에 넘버 세 자리. 할 수 없이 구백구십구 점까지 받을 수 있는 넘버 세 자리. 그러면 나중에 exception 처리를 자바에서 할 것이냐? 그러니까 백이십 점이 들어오면 자바에서 할 것이냐? 아니면 체크 제약 조건이라고 오라클은 자체적으로 체크 제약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코리아에 들어올 점수가 between A and B 영부터 백 점 사이여야 된다. 이렇게 체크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 그건 이제 그것도 이제 제가 그 얘기했잖아요. 필드에서 개발자하고 디비에이가 싸울 때 예를 들면 exception 처리를 자바가 할 거야, <laughs> 오라클이 할 거야. 이것도 이제 싸우겠죠. 저희는 이제 일단 넘버 세 자리. 자, 또, 또 영어도 영어도 넘버 세 자리. 또, 또 수학도 넘버 엠에이티인데 넘버 세 자리. 그래서 네, 저희가 아휴, 이 글씨가 커지니까 좀 불편한 점이 좀 있네요. 네. 여기까지 에프나인 해서 변경되었습니다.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들어온다고요? 순서대로 학번, 이름, 국어, 영어, 수학. 그러면 방금 입력한 한지민은 국어, 영어, 수학이 null이다라는 거죠. Null이다. 자, 가볼까요? Student 더블 클릭하셔서 자, 구조는 딱 나오죠. 학번, 이름, 국어, 영어, 수학. 예, 구조는 딱 학번, 이름, 국어, 영어, 수학 딱 나오는데 문제는 뭐라고요? 데이터에 가면 한지민은 Korea와 English와 수학이 null이라는 거예요. Null. 기존의 레코드들이 다 null이라는 거죠. 한 만 명 입력하고 아차, 칼럼 추가해야 되는데 그러면 만 명의 레코드가 다 null이에요.
그럼 오라클은 그러지 마. 새로 만들어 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네. 자, alter합니다. Alter 칼럼 추가. 자, 이번에는 이백십일 페이지 칼럼을 변경할까요? 자, 예를 들면 삭제. 삭제가 따로 나왔나? 네, 저희 뒤에 나왔구나. 이백십이 페이지. 예, 칼럼을 제거하는 거고. 제거부터 먼저 하죠. 자, 예를 들면 내가 전산을 넣었는데 이번에 전산 과목을 포함하지 않기로 했대요. 그럼 전산 칼럼을 빼야 되잖아요. 뭐가 문제가 될까요? 기존의 데이터는 또 어떨 건데요? 데이터도 같이 삭제가 돼요. 데이터도. 그래서 오라클은 alter table은 가급적이면 하지 말라고 권장합니다. 설계를 처음부터 잘하라. 근데 이게 이건 오라클은 미국에서 만들었으니까 그런 거고 우리나라는 수시로 바뀌어요. 수시로. 테이블의 구조가 수시로 바뀌어요. 심지어 납품하기 한 달 전에도, 프로젝트가 납품하기 한 달 전에도 클라이언트가 바꿔달래. 바꿔야 돼요. 그럼 테이블 바꾸면 테이블만 바꿔요? 아니요. 연관되어 있는 자바 코드도 다 바꿔야죠. 그러면서 프로젝트 일정은 변함없이. 이게 우리나라 실정이기 때문에 칼럼은 우리나라는 테이블의 구조가 수시로 바뀝니다. 수시로. 칼럼 제거하자. 예, 우리가 칼럼을 제거해야 되죠. 예, drop. Drop. 예, drop column으로 테이블을 삭제, 이제 칼럼을 삭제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수학을 뺄까요? 자, 어떻게 하자고요? Drop, 아니, 네, alter, table, student. 뭐 하자고요? Drop column. 그래서 괄호 안에 어떤 칼럼을 삭제할 거야? 그래서 칼럼의 이름을 쓰시면, 아니, 과, 아, 괄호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뭐 여러 개인 경우에는 뭐 여러 개 괄호를 쓰시면 되고요. 나는 MAT 없앨 거야. 수학 과목, 아, 수학 column을 없애겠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정말 변경이 됐나? 또 student의 열에 가보시면 refresh, refresh. 에이, 이게 refresh가 잘 안 돼요. 여기서 refresh. Refresh 하고 student를 다시 열어보면 예, 수학이 빠져 있지요. 중간에 거를 빼도 되는데 문제는 레코드가 이미 있는 경우에는 레코드도 사라진다는 거예요. 아니, 데이터도 사라진다는 거예요. 자, 칼럼을 제거할 때는 거기 두 번째 줄 주의할 점. 두 개 이상의 칼럼이 존재해야 하나를 지우겠죠. 그죠? 하나밖에 없으면, 칼럼이 하나밖에 없으면 칼럼을 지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칼럼이 두 개 이상 있어야 된다는 것. 네. 그리고 한 번에 하나씩만 칼럼을 지울 수 있다는 것. 삭제된 칼럼은 복구할 수 없다는 것. 왜 복구가 안 된다?
Drop이라서.
디디엘이니까. 어, rollback이 안 된다고요. Rollback이 안 된다고요.
이건 delete delete로 지울 수 없는 거죠.
자, 어?
Column.
Delete는 데이터를 지우는 거고, 아, 이거는 구조를 바꾸는 거니까. 네, alter. 자, 이백십일 페이지. 이번에는 칼럼 변경을 합시다. 왜? 사이즈 변경을 하려고요. 혹은 데이터 타입을 바꾸려고요. 얘가 차였는데, 차였어요. 차. 차 열 자리였는데 아무래도 모자란 것 같아. 바차로 변경하거나 사이즈를 늘리거나 또는 얘가 넘버인데 아무래도 문자로 바꿔야 될 것 같아. 자, 당연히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 거기 칼럼 변경의 형식 밑에.
뭐야?
예, 쉬었다 하겠습니다. 벌써, 벌써.
이거 보고.